오늘 말씀을 보면 요셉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또 자신의 뭐 잘잘못과 상관없이 이 역경의 삶을 살고 고난의 삶을 산 인물이 요셉입니다. 그러나 그 역경과 고난을 다 이겨낸, 한마디로 위대한 승리자라고 할 수 있는 모습이 또한 요셉의 모습이죠. 오늘 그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는 것이 이 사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형들에 의해서 팔려가고 노예 생활하며 감옥에 가고 그 모든 일련의 과정을 다 이겨내고 오늘 형들 앞에 서 있는 모습, 아주 승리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위대한 승리자의 모습으로 세워주시는 그 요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셉은 온갖 어려움을 다 이겨내고 나서, 그리고 나서도 오늘 진정한 승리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비결은 어디 있느냐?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몇 가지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 첫 번째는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 요셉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과 비전을 바라보는 것부터, 음, 하나님께서 볕 꿈을 보여주시고 하늘의 해와 별과 달의 꿈을 보여주신 그때부터 어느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놓치지 않고 있었던 것이 요셉의 모습입니다. 사람이요, 누구를 바라보느냐, 누구를 계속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닮아갑니다. 바라보는 사람을 닮아가고 따라하는 거죠. 특히 아이들은 음, 아빠가 하는 행동을 바라보고는 아빠의 모습을 닮아갑니다. 엄마의 모습을 바라보고 엄마의 모습을 따라합니다. 바라보는 대로 따라하고 또 그것을 좋게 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볼 때 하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오늘 요셉은 하나님만 바라봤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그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지고 비춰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성품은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 그 마음이 오늘 요셉의 마음 속에서, 요셉의 모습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형들을 만났습니다. 형들을 대하는데 요셉이 어떻게 되는, 대하느냐? 하나님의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오늘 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진정한 승리자의 모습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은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형을 만나, 형들을 만났습니다. 어, 약 이십 년 조금 넘는 이십이 년 만에 형들을 만났습니다. 자, 이제는 요셉이 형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인간적으로 보면은 자기가 그 곧 겪은 그 모든 고난의 출발점이 어디에 있느냐? 형들에게서부터 출발하죠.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다가 팔아넘기는 것에서부터 고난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제 형들에게 그 고난의 시작점이었던 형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자신의 그 인생의 그, 그 세월 동안 그 수많은 고통을 이제 형들에게 대갚아 줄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형들을 만나서 옛 생각이 머릿속에 떠나, 음, 머릿속에 떠올랐을 거예요. 형들이 자기를 웅덩이에, 음, 집어넣는 것, 그 웅덩이에 들어가서 형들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했을 그 자신의 모습, 그리고 형들에 의해서 팔려갈 때에 뒤돌아보면서 형들 모습을 바라보면서 애절한 모습으로 그렇게 노예로 팔려가고 끌려갔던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오늘 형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 요셉은 어떻게 하느냐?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형들을 대하고 있다는 거죠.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형들을 만났는데 무슨 지금 이렇게 왜 억울해서 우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복수하는 마음이 아니라 용서하는 마음이 있기에, 또한 자신을 죽이고 노예로 팔아버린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에 오늘 형들을 보면서 복수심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형들을 대하고 있는 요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에서도요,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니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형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자신을 죽이고 팔려고 했던 그 원수 같은 형들 앞에 자기가 누구인지 고백하면서 자기를 그 어, 팔았던 그 형들을 그 대갚아 주는 것을 어떻게 대갚아 주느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갚아주고 있는, 긍휼로 갚고 있는 이 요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고 세상적이지 않고 이렇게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것은 이십이 년이라는 세월 동안 누구를 바라봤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봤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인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보고 사람을 보면 열받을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억울한 일도 많고 속상한 일도 많고 괴로운 일도 많고 어, 뭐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른 마음, 이런 마음들이 참 많죠. 두고 보자. 내가 반드시 갚아주겠다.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만 바라봤기 때문에 긍휼히 여길 수 있는 풍성한 마음이 요셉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을 닮은 모습. 우리 하나님은 긍휼하신 하나님이기에 우리의 모습 또한 어떤 모습이어야 하느냐? 긍휼한 모습. 우리가 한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우리는 복수하는, 그죠? 받은 대로 되돌려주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니, 받은 것에 두 배로 돌려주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야만이 분이 풀리고 그래야만이 음, 내 속에 있는 응어리가 사라질 것 같기에 그런 모습이었다면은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을 만난 우리들은 이제 진노의 자녀가 아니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진노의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자식이 부모 닮는 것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긍휼하시기에 우리도 긍휼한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그렇게 오늘 세상 앞에서는 요셉 같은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진정한 승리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오늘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의 성품인 긍휼함을 닮아서 세상 속에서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세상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내게 해를 입히고 내게 화를 입히고 어, 하는 이들까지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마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요셉처럼 역사하실 줄 믿고 위대한 승리자의 삶을 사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섭리신앙을 가지고 승리한 것이 요셉의 모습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셉은 섭리의식, 섭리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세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교통정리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교통하는 삶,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삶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음을 믿는 그런 섭리신앙이 오늘 요셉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닮아서 긍휼하신 모습을 가지고 살고 있는 요셉은 또 하나는 하나님의 섭리와 능력과 역사하심을 전폭적으로 신뢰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요셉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칠 절 말씀, 팔 절 말씀 좀 보세요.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하는 거죠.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셨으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면 잘잘못을 따지고 네가 이만큼 잘못했고 나는 이만큼 잘못했으며 그러기 때문에 니하고 내하고 몇 대 몇이다 뭐 이렇게 해가면서까지 잘잘못을 가지고 따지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요셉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 관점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리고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우리가 믿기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다 내어 맡기는 믿음의 삶을 산 것이 요셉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앞서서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긍휼하신 하나님과 함께 또한 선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역사하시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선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다 선한 거예요. 그 과정 속에 오늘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오늘 요셉, 우리가 요셉이라고 생각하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역사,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기에 믿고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 순간순간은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크고 작은 일들이 벌어질 때마다 왜 저 사람이 내게 저랬는지, 왜 저런 일이 우리 교회에 벌어지는지, 어떻게 우리 가정을 이렇게 괴롭히는지 우리가 그렇게 억울하고 분해하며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요셉은 그저 묵묵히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는 믿음으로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을 기다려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위대한 승리자가 되어졌음을 우리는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세월이 지나가도 그것이 결코 낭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선한 역사를 이루시고 때가 되면 뜸이 다 들어야 밥이 되는 거예요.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겁니다. 그죠? 우리는 묵묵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오늘 요셉 같은 믿음, 그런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요셉은요, 그 이 오늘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이루어짐을 오늘 말씀 속에도 고백하지만 뒤에 오십 장 말씀을 보면은 오십 장 한번 넘겨보세요. 오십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오십 장 십오 절. 오십 장 십오 절을 보면은 요셉의 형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자, 아버지가 죽고 나서, 요셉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죽고 나서 형들이 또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아, 우리를 또 해치지 않을까. 그래서 이십팔 절을 보면, 십팔 절을 보면은, 어, 십팔 절 말씀, 십오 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고, 형들이 요셉에게 종이라고까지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들이 애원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럴 때 요셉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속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하나님의 섭리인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인데, 만약에 내가 한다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내가 월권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건데 내가 그렇게 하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고 기다리며 선한 역사가 반드시 이 땅 가운데 나와 내 가정과 우리 교회에 이루어질 줄 믿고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예수님까지도 보내신 하나님께서 무엇인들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려고 하는 것 한다면은 그것은 오늘 요셉이 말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는 월권이 되어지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요셉이 그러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바꾸시고 그 모든 상황을 재료로 삼으셔서 위대한 승리자로 만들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 또한 긍휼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바라보며 기다리며 기도할 줄 아는 것. 내 입술로 범죄하지 않고 내 행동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더 기도하며 엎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자리를 만들어 드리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요셉을 승리케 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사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셉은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닮은 긍휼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더욱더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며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질 줄 아는 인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의 삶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작품으로 오늘 요셉을 만들어 주신 것처럼 우리 인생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걸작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닮은, 아버지 닮은 긍휼한 마음, 아버지 닮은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함으로 인하여서 위대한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소원하며 나아가서 우리의 인생이 참 돌아보면은 순간순간 삶 가운데 고통도 있었고 아픔도 있었고 괴로움도 있었고 속상함도 있었지만 다 지나고 보니까 그것까지도 재료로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선한 역사로 이끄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어졌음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복 있는 인생을 사는 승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